성전을 찾은 시메온과 안나는 오랜 기다림 끝에 마침내 약속하신 구세주를 보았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이 단지 이스라엘의 희망이 아니라 모든 민족에게 밝히 드러날 구원의 빛이심을 인식했습니다. 이를 통해 오늘 우리 삶에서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의 다양성과 그들이 처한 현실 속에서도 구원의 빛이 되어야 할 분은 예수님이란 진리가 선명해집니다. 우리도 예수님을 통해 서로에게 관용과 사랑의 빛을 비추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삶의 어둠 가운데서도 당신의 구원을 비추시는 빛이 되어 주시기를 청하며 그 빛이 우리의 일상에서도 반짝이도록 조금씩 마음을 열어볼 수 있지 않을까요? 하느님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모든 민족에게 비추신 빛을 알게 하시고 저희가 그 빛을 따라 살아가게 이끌어 주소서.